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미리 보는 안톤 레이드 시간입니다. 먼저 여기서 공개되었던 안톤 레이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안톤 레이드의 몬스터들이 그야말로 PC던파 시절 2014년도와 몬스터 자체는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실제로 패턴과 기믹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지금 약간 차이는 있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 오늘 에어비스가 보여드릴 이 미리 보는 PC던파의 몬스터들 그리고 패턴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낯익고 익숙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숨은 그림 패턴 찾기 그대로 나왔네요. 뭐 에게는 돌진 패턴 완전 똑같아요. 이건 뭐 아예 똑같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마테카, 사실 여기 한자 넣는 거는 조금 걱정이 되긴 해. 요걸 이 한자 넣기 패턴이 글쎄 스피디한 진행을 어느 정도 방해하긴 할 것 같긴 한데, 뭐 요거는 일단 개발 중 화면이라고 하니까 좀 달라질 수도. 어쨌든 금, 토, 혈 등 이 한자 패턴의 이 몬스터들을 다 파괴를 해야지만 우리 마테카의 피를 깔 수가 있는 그러한 시스템인데요. 오늘 PC던파에서는 이제 추억의 역사 속으로 사라진 안톤 레이드 미리 한번 확인해보죠. 레이드의 시작은 검은 연기의 근원입니다. 먼저 연기를 입장하게 되면은 이렇게 1번 방에서 쫄따구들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뒤에 연기 기믹이 있죠. 자, 연기를 마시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피가 까입니다. 자, 다음 방 오게 되면은 토그인데, 일단 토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입장하시자마자 이런 식으로 불을 뿜어내고 흡입 패턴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알다시피 피통이 방어력이 99.9%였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는 잡기가 힘들었죠. 자, 그럼 어떻게 잡느냐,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속성을 넣는다. 그리고 이렇게 회오리가 갈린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에어비스가 이제 구슬이 여기 수속 파란 게 들어갔죠. 이렇게 되면은 수속성 저항이 엄청나게 음수급으로 깎여가지고 거의 여러분들의 기술 몇 방에 녹아내리는 네르베. 자, 보스입니다. 자, 얘가 아까 보면 렌가드를 치고 장풍을 치고 구슬을 먹고 난리를 쳤었죠. 보스 자체는 우리 첫 번째 던전에서 나오는 녀석이고, 이렇게 빛이 있으리라고 해가지고 해당 구슬들을 이렇게 막으면서 PC던파에서는 얘한테 구슬을 흡입할 수 없게 해야 되는데, 모바일 던파에서는 이 구슬을 단순하게 못 먹게 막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구슬을 막은 다음에 그 자물쇠 있는 곳으로 찾아가서 그 자물쇠를 뚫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흔들리는 격전지라고 해가지고 PC던파에서도 초창기 레이드 시절 때 많은 유저들을 박살내던 불지옥으로 몰아넣는 그러한 녀석들이었어요. 자, 첫 번째 둠타이오릭이에요. 자, 흡수당해 볼게요.
네, 이렇게 흡수당하면은 피가 지금은 패치돼서 얼마 안 까이지만 그 당시에는 반피 이상이 까이고 상태 이상은 기본으로 겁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홀딩을 하지 않으면 사실 초창기 때는 쉴 새 없는 스턴으로 인하여 사실상 클리어가 불가능이었죠. 여러분들의 조금 일정 수준의 화력만 넘어버린다면 검은 연기보다도 더 쉬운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 핵심 기믹은 똑같이 가져오는 걸로 봤을 때 네, 격전지도 비슷한 맥락의 확률이 높습니다. 둠 타이오릭은 들어가자마자 위에서 네, 강력한 토템을 떨구며 요 토템이 일정 개수 이상 쌓이게 될 시 강한 폭발을 일으키면서 즉사급의 데미지를 입히는데요. 사실 얘는 아까 오른쪽 방에 있던 녀석보다는 훨씬 쉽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왜? 얘는 그야말로 닭딜로 찍어 누를 수 있는 녀석이에요. 황태 이상을 걸지도 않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연기와 격전지를 클리어하면은 보통 이제 안톤 레이드의 꽃이라 할 수 있죠. PC던파 시절에서는 1페이지라 불리웠던 견고한 다리. 원래 이 던전 말고 한포도 있었는데 지금 한포는 아무래도 간략화되면서 삭제된 것 같아요. 모바일 던파에서는 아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나 저만 쓰게 치면 안 돼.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파티원들의 협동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녀석인데 염화의 크레이브가 무적 상태예요. 그리고 얘를 잡으려면 네, 여기 지금 딱 보면은 원 두 개가 있죠. 요런 식으로 원 두 개로 떨궈야 됩니다. 여기에서 조금 이제 많이 고생들을 하지 않을까. 자, 여기서 이렇게 좀비를 좀 눕히고, 자, 하나는 여기 가서 대기해도 되겠네요. 저 좀비 지금 저기 눕혔으니까. 자, 원래는 이게 4개였어요. 근데 4개였는데 이제 레이드가 간략화되고 이제 사실상 여기 PC던파에서는 레이드가 삭제되고 이제 싱글 던전, 그것도 이제 거쳐가는 시나리오급의 던전으로 바뀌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네, 2개가 되었습니다. 수문장 크라덱이란 녀석이에요. 해당 녀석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자마자 홀딩을 하시고 극딜 하셔도 되지만 여기 지금 보이죠? 수문장 크라덱이 눈을 가립니다. 주시자의 눈이 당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신속히 이동하십시오 라고 해서 해당 패턴 여러분들이 수문장 크라덱을 메두사 마냥 일정 시간 동안 쳐다보면 안 되는 그런 기믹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싱글로 들어왔는데 파티원 중에 셋 중에 한 명한테만 요 피구슬이 랜덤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레이드를 가시면은 훨씬 더 쉽게 깨실 수 있을 거예요. 아그네스를 잡으러 가야겠죠. 얘 같은 경우도 초반에 이렇게 아그네스의 환영이라는 이 두 분신이 나오는데 얘네 둘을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여러분들 다람쥐 두 마리로 변하죠.
그리고 여기 지금 혼자 들어와가지고 눈 이렇게 들어와 있고 색깔이 잘 다르죠. 숨은 그림 패턴 찾기를 한번 하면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요 패턴을 게이지가 쌓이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아픈 데미지를 입히는 패턴을 사용하니까요. 네, 그거를 조심해 주시면은 깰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여기 눈이 걸려있을 때는 요 보랏빛 눈을 치게 되면 반사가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죽게 됩니다. 근데 알다시피 지금 제가 이게 여러분들 영상 찍으려고 혼자 들어와가지고 눈이 계속 저한테만 걸려있네요. 자, 검은 눈일 땐 쳐도 돼요. 이 phase가 시작이 됩니다. 돌진하는 녀석 봤죠? 바로 에너지 차단이에요. 던파 모바일에서도 아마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딜을 사실상 던전을 좀 반복하게 하실 것 같은데, 네, 흔히 말해서 에너지 차단전이라고 해가지고 그 마테카를 감싸고 있는 보호막 게이지를 계속 여기를 반복적으로 클리어하면서 네, 그 보호막 게이지를 낮추면은 드디어 일정 0%가 됐을 시 마테카의 무적이 풀리며 딜 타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믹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흑화의 로크와 강한의 쿠로라는 녀석이 있는데 얘네 둘은 네, 아까 그 옥성태 아저씨의 영상에서도 공개된 걸 보면 알겠지만 그냥 잡으시면 돼요. 네, 오히려 아까 견고한 다리에 나왔던 애들보다도 더 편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또 유명한 놈이 나오네요. 자, 여기 고대에 잊혀진 수호자 분쇄 아톨이라는 놈이 나오는데 여기 지금 얘는 어떤 기믹을 가지고 있느냐. 자, 봐봐요. 이런 식으로 파티원들, 사실 여기서도 좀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들어주려면 파티원들이 있어야 돼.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이동 방향에 따라서 따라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다른 파티원 두 명이 저 크리스탈에 갇혀 있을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크리스탈에 갇혀 있는 상태로 파티원을 구해준다든지 또는 즉사 패턴을 좀 피하고 직접 잡으셔도 된다든지. 멜타토로, 사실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초반 그 레이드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는 사실 지금 사실 혼자서 하라고 만든 곳은 아닌데 일단 보여는 드릴게요. 한 명한테 여러분들 이제 구슬이 이렇게 파고들면서 사실 저거를 네, 깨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말 그대로 협동 플레이를 어느 정도 고수하게 합니다. 자, 지금 구슬 두 개밖에 못 깼죠. 자, 여기 세 개. 그러니까 한 명이 저 구슬을 받아서 멜타토록의 어그로를 끌고 다른 파티원들이 저 보호막 게이지가 깨졌을 때 네, 요런 식으로 모든 구슬을 깨면은 바로 파해 가능. 만약 이거 못했을 시 얘가 공중에서 땅바닥으로 내려치기라는데 그때는 타이밍에 맞춰 점프하면 됩니다. 이거 영상 보니까 그대로 똑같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 용암계층이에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떤 패턴이냐면 여기 거북이가 나오죠. 이 녀석을 먼저 이렇게 돌덩어리로 만들어. 그 다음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 쾅 부딪히게 한 다음에 때리면 끝. 이게 전부야. 쉽죠? 에게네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토그 마냥 원래 여러분들이 다다니트, PC던파 시절 때는 여기 다다니트를 엄청 때려가지고 이 녀석에게 일정 게이지를 쌓은 다음에 얘 돌진을 유도하는 패턴이었어요. 자, 여기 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 여기 지금 잘 보면 여기 딱 잡기 패턴이 있는데요. 이렇게 얘한테 잡히면 얘 피가 만땅으로 차면서 여러분 피가 절반으로 줄어들어. 흡수당해. 한번 볼까요? 한번 잡혀볼게요. 자, 여기 지금 잡히면은 어우, 즉사네요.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죽으면서 얘 피가 만땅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애차를 반복적으로 클을 해서 여기 검은 화산에 방어막 게이지를 0으로 만들면 그때부터 이제 본 파티가 입장을 해서 잡을 수가 있죠. 사실 흑연의 크레스는 첫날부터 되게 쉬웠던 녀석이에요. 여러분들이 일단 안톤 레이드를 클리어하려면은 얘는 패턴을 안 보고 깨야 정상이었던 놈입니다. 그래도 얘도 만약에 좀 무서운 패턴이 몇 가지가 있는데, 흔히 말해서 분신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일정 시간이 지날 때마다 약간의 상태 이상과 스턴을 걸었던 그런 패턴들이 기억이 납니다. 물론 대부분 파티는 이런 패턴, 여기 공중에서 떨어지는 상태 이상이나 벼락 패턴, 그리고 또는 이제 요런 거 구슬 깨기가 나오기 전에 끝나요. 해당 요 구슬들을 깨주지 않으면 말 그대로 이 녀석이 분신들도 나와서 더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자, 크리스 패턴 뭐 거의 없는 거라 생각하셔도 되고, 그 다음 마그토늄 5예요. 얘가 매우 짜증나는 놈이었어. 입장하자마자 홀딩을 하지 않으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공중에 떠가지고 잡몹들을 엄청 소환해댑니다. 사실 얘는 거의 엄청나게 오랫동안 떠서 이렇게 쫄따구들을 소환하는 녀석인데, 그나마 이제 공중의 채공 시간이 한번 너무 길다고 해서 패치가 됐는데요. 여전히 길죠. 그래서 얘를 입장키를 못 내면 사실상 클리어 시간을 가장 delay 시킨다. 이것도 지금 패치돼가지고 빨라진 거지 원래는 1분 가까이 공중에서 안 내려왔어요. 네, 그것만 조심하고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면 돼요. 가장 코인 먹방이 될 확률이 높은 심연의 메델방이에요. 여러분들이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장판은 5개 정도 밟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저 보라빛 구슬 보이죠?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갇히게 되는데 이 구슬을 꼭 파티원분들이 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거의 사실상 즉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장판을 밟아보면 아시겠지만 일정 시간이 지날 때마다 장판이 이렇게 불이 붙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장판을 관리를 해주면서 얘를 요 장판 안으로 유도를 하며 협동을 하며 싸우는 그러한 녀석이라 할 수 있겠어요. 사실 몸빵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어려운 몬스터는 아니다. 마지막 방 마테카입니다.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무적 상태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혈, 토, 풍, 금 네 가지 한자의 패턴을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세 군데 원 안에 넣으면서 해당 패턴과 기믹을 파괴를 해야지만 네, 마테카의 딜 타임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이죠? 혈을 먼저 집어넣겠습니다. 자, 한자 패턴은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매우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혀를 집어넣어. 근데 이거 혼자 할 수 있나? 이거 여러 명이서 같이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여기 혼자 들어와서 이 기믹을 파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자, 여기 공포의 사념체가 나한테 이제 구슬을 원래 묻히면 파티원들끼리 비비면서 약간 그랬던 기믹으로 기억이 나는데, 아, 패치가 돼서 쉬워졌네요. 그냥 불꽃을 제거하는 매우 쉬운 패턴으로 간략화가 됐습니다. 심지어 원래 이거 4개를 다 봐야 되는데 하나만 보게 패치해줬어. 자, 그럼 불 밖으로 나가볼게. 자, 여기 지금 불 밖으로 나가면 여러분들 피가 까이면서 죽는 게 보이죠? 아, 딱 봐도 이 불 패턴에서는 여러분들이 나가면 죽는다. 그럼 어떻게 잡느냐? 그러니까 불 안에서 잡으면 돼요. 지금 내가 평타 치면 얘 죽을까봐 못 잡겠는데 매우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자, 암 패턴 나오네요. 암은 파티원 3명 중에 1명한테 랜덤으로 이렇게, 지금 내가 혼자밖에 없으니까 나한테 왔지만 여기 랜덤으로 암속성에 원이 생기면서 위에서 원래 레이저가 뿅뿅 떨어졌어요. 지금 이제 패치되면서 레이드가 삭제되면서 그게 사라진 것 같아. 겉돌아야 된다. 일정 시간 지나면 여기가 구슬 되면은 다른 파티원이 깨주게. 영속성. 자, 얘도 마찬가지야. 빛이 떨어져야 돼. 근데 왜 빛이 안 떨어지냐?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빛 원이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빡 계속 빛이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피도 안 달고, 사실상 맞네. 여기 이거보다 훨씬 더 자주 빛이 떨어졌거든요. 사실 수가 얘가 진짜 빡셌던 녀석이에요. 물론 지금은 이제 간략화 돼가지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아이스 스피어가 나오는데 장판 안에 들어가서 얼어야지만 패턴을 파괴하는 그러한 기믹을 가지고 있었어. 보이죠? 근데 지금 원었네. 자, 이렇게 장판이 커질 때 잽싸게 들어가서 얼면은 무적, 아니면은 사망. 자, 그거가 4개가 반복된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던파에서는 공개된 화면을 보니까 이제 심장에서도 약간 싸움을 하는데, 이 심장은 사실상 이제 너 죽고 나 죽자. 말 그대로 심장이 일정 피가 까이기 시작하면은 그 여기 핏물이 떨어지면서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또 출혈됨을 입혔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즉사하기 전에 이 심장을 다 깨면 이제 모든 레이드가 클리어가 된다. 이제 여러분들이 요런 던전을 다 깨게 되면은 네오플이 liberation을 준다고 했죠. 지금 패치를 해주면서 얘는 수중 43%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액세서리들의 옵션들은 탐식이라고 해가지고, 탐식의 형상은 얘도 지금은 이제 스중으로 바뀌었지만 원래는 추가 데미지를 줬고요. 탐식의 얼개 팔찌는 증댐을 10%인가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탐식의 잔재 반지, 얘는 원래 내 기억이 맞다면 카운터 데미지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활기를 어느 정도 대체했던, 아마 사도 안톤 레이드라고 해서 올해 12월에 나올 그 레이드를 통해 무한한 탐식이라고 더 상위 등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가 안톤 레이드 기믹의 모든 것이었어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